예제 오 점 삼에 대해서 하는 거고요. 저 재질이 두 개가 이 날라, 갈라졌어요. 얘는 하나는 구리, 하나는 스테인레스 스틸이에요. 그래서 구리 쪽 재질을 보니까 structure steel로 되어 있어요. 그냥 디폴트로 이게 물려왔다는 거죠. 이거 이름을 내가 구리라고 썼어도 얘가 알아서 구리라고 안 해줘요. 엔시스가 에이아이가 아니라는 뜻이죠. 예, 그래서 얘 구리로 바꿔야 되는데 구리가 copper alloy예요. Copper alloy인데 어 여기 있어요? 없네. 스테인레스 스틸 먼저 바꿀게요. 스테인레스 스틸 보니까 structure steel에서 스테인레스 스틸은 스테인레스 스틸 여기 있네요. 여기에서 갖고 왔어요. 그런데 구리, 구리를 하려고 봤더니 copper alloy가 없, 나는 없어요. 여러분들은 있어요? 예, 저는 없네요. 안 갖고 왔다는 거죠. 한마디로 주의 깊게 안 했다는 얘기고요. 엔지니어링 데이터 여기 가서 봤더니 여기 없고요. 어, engineering data source 가서, 네, 소스 가서 어디서 있냐면 general material에 여기 보면 어, 콘크리트도 안 갖고 왔고요. 저는요. 십자로 놓을 콘크리트 갖고 오고 또 copper alloy도 십자가로 여기 check mark가 안 돼 있네요. 안 갖고 왔다는 뜻이에요. 이거 하고 됐어요. 아, 그런 다음에 프로젝트로 와갖고 모델을 업데이트를 다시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기에 나타나요. 자, 업데이트를 했는데 여기 보면 material에 보면 copper alloy가 밑에 붙었죠. 네, 지금 갖고 왔다는 뜻이에요, 얘가. 그러니까 구리를 어, 엔지니어링 데이터를 copper alloy로 바꾸시고요. 그렇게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 재질을 쓸 때 여러분들이 엔시스에서 제공하는 걸 쓰면 편해요. 다 거기 물성 있으니까. 그 과제할 때는 웬만하면 다 엔시스에 있는 재질을 쓰시면 게 좋아요. 그런데 세상은 호락하지 하지 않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해석을 하고 그러면 물성을 모르는 경우가 많고 임상시험을 해야 되는 것도 있고 막 그래요. 자, 그 다음에 insert에서 fix support에서 이 끝부분 고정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건 하중이네요. 예, 앞에다가 그 다음에 fix force를 주는데 오 킬로그램 force를 insert 오 킬로그램 주는 거죠. Force를 오 킬로그램 이 face에다 오 킬로그램 주고 Component, 벡터를 component로 바꿔서 그래서 오 킬로그램인데 어느 쪽이냐? Z쪽이네요. 오, 하나, 둘, 셋. 이렇게. 그 다음에 force를 해주시고요. 스트레스, 아니, force equivalent total 이렇게 해주시고 해석해 주시기 됩니다. 자, 응력도 한번 볼게요. 응력, stress, equivalent stress고요. Fatigue, fatigue tool 가서 life 갖고 오고요. 그 다음에 insert에서 stress tool에서 maximum equivalent stress tool. 그런 다음에 해석을 다시 하시는 게 아니라 evaluate all result. 어, 이렇게, 어? 왜 이럴까? 에러가 났네요. 이럴 때는 하나씩 지워보셔야 돼요. Fatigue tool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Fatigue에서 뭔가가 문제가 났어요. 예를 보면 안전유는 뭐 십오 이상이니까 이렇게 됐고요. Fatigue에서 fatigue에서요. 안전유 이렇게 evaluate 이렇게 fatigue에서 insert life로 했는데 데이터를 갖고 와 보니까 이게 에러가 나요. 이거 왜 그러냐? 어, 왜 이러지? 알루미늄 구리로 아, 지금 어, 얘를 재질을 다시 구리를 structure steel로 바꿔볼게요. 그 다음에 스테인레스도 structure steel로 바꿔볼게요. 그런 다음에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어, life가 나오네요. 아, 이거 우리 알루미늄하고 구리하고는 우리랑 맞지 않는 거 아니야? 이거 우리 궁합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네. 뭔가 문제가 있는 건데 재질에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재질에 들어가서 보면 structure steel, 이게 이제 structure steel 왔는데 structure steel에 보면 여기 보면 에스엔 커브라고 되어 있어요. 이걸 눌러보시면 여기 선이 쭉 보여요. 이게 우리 교과서에 보면 스트레스를 줄 때, 아, 반복 하중을 줄 때 에스엔 커브라는 게 있고 요걸 갖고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어, 아까 알루미늄 alloy, 알루미늄 alloy 볼게요. 알루, 에스엔 커브가 있네요. 얘도 알루미늄 alloy. 그런데 아까 알루미늄 alloy copper, copper alloy, copper alloy를 보니까 어, 에스엔 커브가 없어요. 그러니까 copper alloy가 에스엔 커브가 없으니까 데이터를 못 준 거예요. 자, 그러면 프로젝트로 다시 가서 여기 가서 어, 스테인레스는 재질을 바꿀게요. 뭘로 바꾸느냐면 스테인레스 스틸, 아, 스테인레스 스틸은 아, 이게 아, 스테인레스 스틸이구나. 스테인레스 스틸은 스테인레스 스틸이 있나? 스테인레스 스틸. 얘도 얘도 에스엔 커브가 없네요. 예. 스테인레스 스틸하고 copper alloy는 에스엔 커브에 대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값을 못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해석한 데이터들이 에스엔 커브가 있는 것만 주는 거지 그거 없으면 못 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만드셔야 돼요. 에스엔 커브가 만드는 방법이 여기에 보면 라이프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 에스엔 커브 있죠. 이걸 클릭을 하면 이쪽으로 들어와요. 그리고 여기다가 물음표가 돼 있잖아요. 예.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숫자를 놓고 값을 놓고 하면 커브가 생겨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서 쓰셔야 돼요. 예. 이제 거기까지만 만들어 써야 되는 거구나 라는 것까지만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